저는 이제 체크아웃 준비를 마쳤습니다. 원래 오전 11시까지 오시기로 하셨는데 뭐 사정이 있어가지고 좀 일찍 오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어차피 저 준비도 다 해가지고 20분 있다가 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찍 체크아웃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침에 제가 일찍 일어나서 씻고 준비를 다 마쳐서 다행이지. 아마 여기서 먼저 숙소를 가지 않을까 싶네요. 다시 왔는데 지금 매트리스 사러 왔는데 K마트에 왔습니다. 지금 하우스 오너 분이랑 같이 해서 사고 있어요. 제일 싼 걸로. 이렇게 일단 이불, 매트리스랑 이불, 그리고 제가 옷 하나 샀고, 이게 콜스에서 약간 물 이런 거 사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여기 저번에 카불초 농장 왔었을 때 거기 갔거든요. 웃긴 게 여기 한인 contractor 분도 제가 저번에 있던 농장 그 한인 contractor 분이랑 아는 사이래요. 근데 이게 카불처가 세상이 좁습니다. 여기도 다 알고 건너 건너 다 아는 사람들이더라고요. 제가 드디어 이 새로운 숙소에 이사를 했는데 여기 집주인분이 너무 친절해 주셔가지고 막 마트도 다 가고 했습니다. 여기는 이게 침대가 3개가 있고 여긴 master room이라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는 영상 찍어도 된다고 허락을 맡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를 잠깐 사용을 하든 아니면 이 랜덤이에요. 어디를 사용해도 상관이 없어요. 여기도 있고 지금 이렇게 이 집도 되게 깨끗한데 제가 다음에 이사 갈 집은 더 깨끗하다고 합니다. 거기는 새 집이어서 이렇게 화장실도 돼 있고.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한 다음 주까지 살다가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집으로 이사를 하는 것 같아요. 방이 너무 좋은데? 이 옷걸이도 다 새 거고. 오, 대박. 너무 넓다. 지금 제가 여기를 혼자 사용해요. 다음 주까지 아마. <laughs> 그래서 근데 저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죠? 물이 너무 많은데? 이거 왜 안 빠져? 집안에 있는 먼지 좀 제가 지금 청소하려고 청소기를 돌리는데, 이야, 청소기까지 새 겁니다. 일단 집은 좋은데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이게 무슨 일이지? 김에다가 마요네즈 아까 산 거 해서 밥을 제가 지금 여기서 해봤어요. 근데 이 밥이 그 흩날리는 쌀밥 그거더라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좋아해서 다행인데, 여기를 이제 한 6, 7일? 일주일 정도 혼자 있어야 되니까 <laughs> 그러네.
<laughs> 간만에 밥다운 밥을 먹는 것 같아요. <laughs> 쌀밥에다 마요네즈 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진짜 집 구해서 너무 좋다. 근데 여기 있다가 저는 새 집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도 물론 근데 너무 훌륭해요. 사실 집이 너무 깨끗합니다. 지금 라면이랑 밥 먹고 이제 조금 체력이 회복되는 것 같은데, 이게 와이파이라고 하는데 이 와이파이도 원래는 뭐 50메가바이트 속도로 나오는데 여기는 100메가로 나온다고 합니다. 이제 그만큼 더 비싼 거를 이용하는 것 같아요. 야, 이게 제가 지금 보니까 카불처 이 집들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농장 시즌 들어오면은 사람들 여기서 이제 2인 1실 살면서 일하고 맛있는 거 해먹고 일하고 뭐 또 city 가고 이런 식으로 지낼 것 같지 않나 싶어요. 아, 나 지금 기분이 되게 이상하잖아요. 카불처에 다시 오니까 지금 제가 잠깐 나왔어요. 디렉스 마트 가려고. <laughs> 그 마트를 제가 항상 갔었거든요. 카이세 류세라는 친구와. 근데 카이세라는 친구는 지금 그 전 숙소에 아직 있더라고요. 시간 되면 만나기로 했는데 애가 지금 아직 근무할 것 같아서 카불처 디렉스 마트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나 너무 대박이다. 여기 다시 올 줄은 진짜 몰랐는데 내 카불처 다시는 안 온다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웬걸 다시 카불처. 그러니까 카불처로 오는 이유가 그거 같아요. 요즘 워킹홀리데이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집도 안 구해지고 일도 안 구해지고 힘들다 보니까 이 카불처 오면은 픽업되지, 집 깨끗하지, 일 바로 구할 수 있지. 그러니까 이게 농장이 힘들어도 가는 거죠. 아, 진짜 너무 뻥 뚫렸어. 와, 나 이런 하늘을 보려고 다시 온 게 아닌가. 아, 너무 좋네. 아, 그래, 여기네. 디렉스 보이시죠? 이거. 저 이거 여기서 산 가방이 있거든요. 와, 그대로다, 그대로야. 저기서 신호가 너무 안 걸려가지고 제가 저쪽에서 이렇게 와서 그 제 전 카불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많이 왔거든요. 아, 여기 다시 와서 너무 감개무량하다. 아, 진짜 느낌 이상하다. 3개월 전만 해도 여기 와가지고 제가 쌀 사고 음료수 사고 막 이랬는데, 아, 여기 다시 왔어. 아, 너무 신기해. 그래서 사람 인생은 진짜 모른다는 게, 제가 여기 올 줄은 또 어떻게 알았겠어요, 진짜. 이 디렉스 마트에 다시 또 왔고 이 농장에 다시 올 줄은 난 진짜 몰랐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사람은 올바르게 살아야 됩니다. 진짜 세상 좁아가지고 언제 어디서든 만날 줄 몰라요. 만날 수밖에 없어. 사람이 세상이 좁아요, 여기는.
약간 비가 오는 것 같은데 일단 계란도 사고 여러 가지 좀 많이 샀습니다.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음식 정리 좀 하고 이제 밥다운 밥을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몇 달 만이니. 그렇지. 내가 한번 손빨래를 해보는 거야. 저기다가 세탁기를 탈수를 돌리면 되니까 내가 이렇게 빨고 그 다음에 탈수만 하고 말리면 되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 되지. 일단 이렇게 말리고 있고, 지금 전등이 아직 안 들어와서 나중에 전구 들어오면은 고칠 것 같아요. 지금 저기 구름은 흐려서 비가 올 것 같아요. 지금 저기 쪽. 아까도 비가 잠깐 내렸는데, 그래서 지금은 뭐 여기저기 방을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있어요. 근데 좀 어두워서 무섭네? 여기 안 보이죠? 이런 식으로 구경도 하고 욕조 구경도 하고 어떻게 생겼나 이러고 있습니다. 너무 어두워서 여기 냉장고가 좀 밝으니까 엔딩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다음 주에 잠깐 일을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지금은 일단 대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봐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. Bye bye, mate.